자, 사실상 아크릴 오늘 상장했기 때문에 뭐 차트를 보는 건 의미가 없겠지만 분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그래도 여기 상장 초기에 이렇게 차익 보고 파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거를 갖다가 에이아이라고 밀어 올리면서 이렇게 샀네요. 그죠? 이런 거 살 바에야 그냥 차라리 오늘 삼성전자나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나 이제 떨어졌다 싶을 때 그냥 하면, 하방에 있어서 하면은 어쨌든 차후에 떨어지긴 하겠지만 이것보다는 급격하게 떨어질 일은 없을 텐데, 그죠? 차라리 판단이 엄청나게 잘못됐다라고 생각이 되고, 여기 올라갔다가 여기서 판 사람들, 요 세력들 나간 거 다 보이시죠? 그죠? 세력이라고 보기에도 그래요. 그냥 뭐 단타 리딩방 뭐 이런 애들이 그냥 주는 거 그냥 따라 들어온 거겠죠. 어쨌거나 마지막에 탈출했고, 뭐 여기에서 구간대 이렇게 그려보고 아 지지 저항이다 싶으니까 반등 나오는 거 그런 상황인 건데, 제가 봤을 때 이거 가치 없습니다. 이런 거 사는 사람들은 사실상 책 한 권 안 읽어본 애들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주변에 만약에 에이아이 뭐 전문가 이런 사람들 있다라고 하면은 이 회사의 가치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세요. 왜 매출액이 안 나는가? 그러면은 어, 그 전문가 나는 이런 회사 안 가지. 나는 구글이나 어, 엠에스나 메타 갈 거야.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. 여러분들. 여러분들이나 이거 많이 거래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이렇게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는 거는 여러분들 이런 거래를 자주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은 좋은 미래를 만들 수가 없습니다. 절대적으로 이 종목 다시는 하지 마시라고 어, 경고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니까 고깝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종목 분석 요약하면서 마무리 지도록 할게요.